헬렌영어학원입니다. 3월 1주차 문법과제 두 번째 내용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레벨 3고요. 자기반에 맞는 거 확인해 주세요. 자, 합니다. It took me about one hour. 한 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뭐 하러 가는데? 일하러 가는데 라고 했어. 맞죠? 자, 그럼 뭐 들어갑니까, 여러분? It takes 하면 뭔데? 뭐뭐가 걸렸다. 시간이 걸렸다. 뭐 하는데? to 부정사 하는데. 그래서 뭐 들어가죠? To get 들어간다. 그죠? 너 몇 번 될까? 4번 되겠지. 다음, he got me. 자, got. get은 뭐 들어간다 했어? Get A to B. A에게 B 하라고 하다. 그럼 뭐 들어간다, 여러분? To say 들어간다. 그죠? Get A to B. 다음, I heard. 나는 들었습니다. 그 노래가 뭐 하는 걸? 빈칸되는 걸 그랬어. 그죠? 자, 그러면 3번에 hear. 맞나? 지각동사니까 동사원형이는 안 생각할 수 있는데 목적어가 지금 노래잖아. 노래가 지가지를 연주하는 게 아니고 트는 게 아니고 틀려지는 거니까 두 개가 무슨 관계야? 수동 관계거든. 그럼 뭐 들어간다? PP니까 played가 들어간다. played. 그죠? 다음 4번. It is good. 좋습니다. 빈칸하는 게. 맞지? 그럼 it은 가주어니까 뒤에 뭐 들어간다? <clears throat> 진주어? 맞아. 진주어 뭐 들어가야 돼? To 들어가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it is good. 좋습니다. 뭐 하는 게 좋을까? To check 해보는 게 좋겠지? 너의 매달 스케줄을. 난 도서관에 갔습니다. To check. 뭐 하게? 책을 좀 대출하기 위해서. 그럼 to, to가 들어갔으니까 뭐 된다? 3번에 to check. 그죠? 다음 5번입니다. 나는 봤습니다. saw 무슨 동사? 지각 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나 ing가 들어가고. 다음 made 무슨 동사인데? 사역 동사니까 뒤에 뭐 들어간다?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된다. 그죠? 그럼 뭐 들어갑니까? Wash. 똑같이 동사 원형 들어갔어요. 다음 expect는 뒤에 뭐 들어간다? To. told, tell이지. 뒤에 뭐 들어간다? To 들어갑니다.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뒤에 to니까 뭐 들어간다, 여러분? To stay. 4번 들어가겠죠. 다음 to be brief 뜻이 뭡니까? To be brief. 간단히 말해보자면. To be brief 뭐라고요? 간단히 말해보자면 it is not true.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맞죠? To be brief. 다음 8번 이 구멍은 기억해 형용사가 앞이라고 했다. Big enough. 충분히 큽니다. For me. 내가 뭐하기에 to put my hand in. <clears throat> 내 손을 put하기에 내 손을 집어넣을 만큼. 그러면 자, 이 구멍은 내 손을 집어넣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맞죠? 충분히 큽니다 하면 되고요. 9번은 I was waiting for a bus. 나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So as to가 뜻이 뭡니까, 여러분? 뭐뭐 하기 위하여가 되니까 뭐 하기 위해서? 집에 가기 위해서 됩니다. 뭐 된다고요? 집에 가기 위해서. 그죠? 다음 10번입니다. 두 문장의 뜻이 다른 것은, 두 문장의 뜻이 다른 것은 이라고 했어. 볼까? 5번입니다. If you are to pass the exam, you must study hard. 만약 네가 시험에 통과하려고 한다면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그죠? 자, if you have to pass. 얘들아, 이때 are to는 뭐뭐 하려고 하다. 의도의 뜻이 있어. 의도. 근데 이때 have to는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의무잖아. 의무. 의도랑 의무가 같아요? 다르죠. 그럼 10번 더 몇 번 될까? 5번 되는 겁니다. 그죠?
다음입니다. 11번. I told my dog to not. 얘들아, to의 부정은 to not이 아니야. To의 부정은 to 앞에다가 뭐 적어야 된다? Not 적으니까 not to 되는 거죠. Not to. 그죠? 다음요. 나는 내 머리를 펌했습니다. 머리가 지가 지를 파마하는 게 아니라 파마되는 거잖아. 그럼 펌을 뭐로 고칠까요, 여러분? 수동관계니까 permed, permed. 그죠? 다음 나는 들었습니다. 그 벨이 울리는 걸. Hear 무슨 동사입니까? 지각동사. 그럼 뒤에 뭐 들어가? 동사 원형이나 ing. 맞죠? 자, 그럼 to ring 말고 뭐 들어간다, 여러분? Ring. 아니 뭐 들어간다, 여러분? Ringing 들어갑니다. Ring이나 뭐 들어간다고요? Ringing. 그죠? 14번. You already seem to hear the news yesterday. 자, 너는 이미 들었던 것 같아. 그 소식을 yesterday, 어제라고 했어. 그쵸? 자, 그럼 봐봐. 잘 봐, 잘 봐. 자, 들은 것 같대. 맞지? 자, 뭐뭐인 것 같은 거 과거잖아. 이거 봐봐. 뭐뭐인 것 같은 거 과거야. 근데 소식을 들은 건 어제야. 그러면 뭐뭐인 것 같은 것도 과거인데 그거보다 더 과거가 되는 거거든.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그냥 to 부정사가 아니라 과거보다 더 과거일 때 무슨 부정사? 완료 부정사 적으라고 했지. 무슨 부정사? 완료 부정사. 맞잖아. 더 과거일 때. 그러면 완료 부정사는 to have pp가 돼야지. 뭐가 된다고? To have pp. 그럼 to hear 뭐로 고칠까, 여러분? To have heard로 고쳐야죠. 뭐로 고친다고, 여러분? To have heard로 고치겠습니다. 그죠? 다음 15번에 나머지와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Cruel 잔인한, cruel 잔인한. 맞지? 그럼 뭐 들어가? 15번에는 뭐 들어갈까? 어? 사람의 성격이잖아. 성격이면 의미상의 주어 뭐 들어간다? 그렇지. Of 들어간다고 했잖아. Of. 그치? 다른 거는 성격도 아니니까 그냥 for. 장소가 없다 for me. 내가 뭐뭐를 불가능하다 for us. 우리가 뭐뭐할 너무 폭력적이다 아이들이 보기에는. 그래서 딴 건 다 for인데 1번만 뭐가 된다? Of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다음 16번입니다. 내 부모님들은 충고합니다. 나에게 무엇을 내가 해야 할지. 여러분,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야. 그지? 자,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은 다른 말로 고치면 뭐가 된다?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되겠지. 뭐가 된다고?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그럼 뭐 들어간다, 여러분? What to 부정사니까 what to do. 부모님들은 충고합니다. 나에게 what to do, 무엇을 to do 할지 되겠다. 그죠? 다음요. It is important. 뭐하다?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해? 네가 bring 가져와야 돼. 너의 ID card를. 그죠? 네. 자, 그럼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해? 응? it은 뜻이 없는 가주어지. 이번엔 진주어를 적을 거야. 그럼 진주어는 to bring이란 말이야. 그지? 누가 가져와? For you. 의미상의 주어 for you. 네가 to bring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 It은 가주어, for you 의미상의 주어, to가 무슨 주어다? 진주어다. 그죠? 다음, it is so foggy. 매우 안개가 껴 있어서 나는 운전을 할 수가 없대. 여러분, so that can't는 뭐랑 같습니까? Too to랑 같죠. So that can't랑 뭐랑 같다고, 여러분? Too to랑 같아요. 그러면은 it is 아이고나 sorry. 다시 so that can't는 too to랑 같아. 그러면 it is Too foggy. 너무 안개가 껴 있어요. 그래서 for me, 내가 뭐 할 수 없다? To drive, 운전할 수 없다. 맞아요? 자, too to가 뭐라고? 너무 뭐뭐에 뭐뭐 할 수 없다. 그 다음 for me는 의미상의 주어니까 너무 안개가 껴서 for me, 내가 to drive, 운전할 수 없습니다. It seems that 뭐뭐인 것 같다. 뭐인 것 같다. Something went wrong. 뭔가가 잘못된 것 같다. 뭐뭐인 것 같은 건 지금이야. 잘못된 건 지금이야, 과거야? 과거 잘 봐. It seems는 현재란 말이야. 맞죠? It seems는 뭐라고 여러분? It seems는 현재입니다. 근데 잘못된 건 과거야. 그럼 이거 단순 부정사야, 완료 부정사야? 그렇지, 완료 부정사. 자, 그러면 something seems to 뒤에 그대로 go가 아니라 뭐 들어간다? To have gone wrong 이렇게 들어가야지. 맞나요? 뭔가가 잘못된 것 같다. 맞아요? 아이고 나 지워졌어. To have gone, to have pp. 뭐라고? To have pp. 무슨 부정사? 완료 부정사. 무슨 부정사? 완료 부정사. 그죠? 다음, 나는 발견했습니다. It is great. 정말 좋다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게. 나는 생각했습니다. 자, 뭐라 생각했을까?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 뭐를 알게 되었겠습니까? I found it. I found it. 적어볼까? 나는 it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It이 뭐하다? Great. 아주 좋대. 뭐 하는 게? To meet. 만나는 게. 이게 무슨 구문인가요? 자, 봐봐 얘들아. Find it 형용사 to 부정사거든. Find it 형용사 to 부정사. 자, 그러면 이때 it은 뜻이 없는 가목적어고 이 to 부정사가 무슨 목적어다? 진목적어야. 그러니까 to meet new people 원래는 얘가 진목적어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거든. 이 자리에. 너무 기니까 뒤로 보낸 거야. 그리고 그 자리에는 가목적어. 맞죠? 가목적어 it을 적어서 생각한다 형용사 하다고 뭐 하는 게 to 부정사 하는 게. 자, 그래서 나는 생각합니다. Great, 굉장히 좋다고 뭐 하는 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게 되죠. 그래서 I found it great, 맞죠? To meet new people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다음요, 밑줄 친 부분이 나머지 쓰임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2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거, to buy a ticket, 티켓을 사기 위해서 너는 줄 서서 기다려야 한다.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맞죠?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무슨 용법이다? 1번은 부사적 용법이에요. 2번은 그는 노력했습니다. 가족의 전통을 유지하려는 것을. 자, 그럼 try 뒤에 목적어 자리 들어갔으니까 명사적 용법에 뭐로 쓰인 거다? 목적어로 쓰인 거죠. 다음, she grew up. 그녀는 자라서 유명한 골프 선수가 되었습니다. 자란 결과, 부사적 용법의 결과죠. 4번, 나는 어리석습니다. 너무 많은 돈을 쓰다니 난 참 어리석었군요. 돈을 너무 많이 쓰다니 됩니다. 그쵸? 그럼 이것도 무슨 용법입니까? 부사적 용법입니다. 뭐뭐 하다니. 그죠? 판단의 근거가 되겠네요. 다음, 네 설명은 분명하다 이해하기에. 그러면 to understand가 clear 형용사 꾸며. 형용사 꾸미니까 무슨 용법입니까? 부사적이죠. 그죠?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부사적이 다 몇 번? 2번 되는 겁니다. 다음 22번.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하면 to make Matters worse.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다음입니다. <clears throat> 23번. 자, 우리는 다음 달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건 무슨 용법이다? be to 용법이다. 맞지? 그럼 we are to. 뭐뭐 할 예정, 뭐 할 예정? Start. 시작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그죠? 다음. 수영장이 너무 깊어서 아이들이 안에 수영할 수 없었다. The pool was 너무 뭐뭐에 뭐뭐 할 수 없다 뭐였어? Too to잖아. 너무 뭐뭐에 뭐뭐 할 수 없다. 그지? 그럼 그 수영장은 too deep. 너무 깊었어. 맞지? 너무 깊었어. 그래서 누가 의미상의 주어? For children. 아이들이 뭐 할 수 없다? To 뭐 한다? 응? To swim. 수영할 수 없다는 거죠. 어디서? 안에서 되는 겁니다. 그죠? Too to 뜻이 뭐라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답니다. 다음 틀린 거 몇 번? 3번. 제발 이거 안 틀렸으면 좋겠는데 얘들아. 항상 기억해. 형용사가 먼저 들어가고 뒤에 뭐가 들어간다? Enough to가 들어가야 돼. 그지? 자, 그러면 easy 들어가고는 뒤에 뭐 들어간다? Enough to. 맞지? Easy enough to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enough easy가 아니고 easy enough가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오케이? 자, 다음 2회 동명사 파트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그러면 I blank volunteering 들어갈 수 없는 거 몇 번? 1번. Hope는 뒤에 무조건 뭐가 들어가야 돼? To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1번 안 돼요. 다음 2번 finish 뒤에 무조건 뭐 들어갑니까, 여러분? Ing가 들어가야죠. 무조건 뭐 들어간다고요, 여러분? Ing. 그러면 finish preparing. 3번 나는 선크림을 착용합니다. <clears throat> 선크림 발랐다는 거야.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뭘 피해? 태양에 의해 화상을 입는 것을. 얘들아, burn은 태우다야. 그러면 태양에 의해 태워지는 거잖아. 그럼 태워지는 거는 수동이다. 그럼 뭔데? Be burned가 돼야지. 뭐 된다고? Be burned. 근데 avoid 뒤에 뭐 들어가야 돼? Ing 들어가지. 그럼 be가 뭐로 바뀐다? Being으로 바뀌어야지. 그럼 뭐가 된다? Being burned. 다시 해볼까? 자, avoid 뒤에 ing가 들어가야 돼. 근데 이거는 화상을 입는 거야. 태워지는 거니까 be pp라서 be burned란 말이야. 그지? 그럼 이거 두 개가 만나니까 being 돼서 답 몇 번? 4번 being burned. 그죠? 4번입니다. I'm sorry. 정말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뭐하게 돼서. 자, keep ing가 뭐지 얘들아? 계속해서 뭐뭐하다야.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러면 계속해서 bothering you 너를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요. 여러분. Look forward to ing 아실까요, 여러분? Look forward to ing. 뭐뭐를 학수고대하다. Look forward to ing. 뭐뭐를 학수고대하다. 그럼 다음 몇 번 될까 답은요? 2번 되겠다. 그죠? 다음 making new friends. 얘들아, making 만드는 것 이거 무슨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야. 이거 무슨 주어라고요? 동명사 주어. 무슨 취급해야 된다? 단수 취급해야 되죠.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럼 are를 뭐로 고칠까요? Is. Are를 뭐로 고친다? Is로 고쳐야 되겠다. 맞죠?
다음 마크는 is afraid of 두려워합니다. 뭐를? 학급 친구들에 의해. 얘들아, laugh at 뜻이 뭐지? laugh at이. 응? 이거 웃다거든. 웃다. 그러면 마크는 두려워합니다. 웃다. 그냥 웃다 아니야. laugh at이니까 비웃다네. 그럼 마크는 친구들에 의해서, 의해서잖아. 그럼 비웃음을 당하는 걸 두려워하겠네. 맞지? 얘들아, laugh at은 비웃다야. 그럼 비웃음을 당하다면 수동태로 바뀌니까 뭐가 되지, 얘들아? <clears throat> 뭐가 돼? Be laughed at 되다 수동태니까. 맞지? be pp라서 be laughed at이야. 맞지? 자, 그러면 마크는 두려워합니다. Be laughed at인데 근데 of가 전치사잖아. Of가 뭐라고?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 동사가 들어가면 동사 뒤에 뭐가 붙는다? Ing 붙으라고 했지. 그럼 이 be가 뭐로 바뀌어야 되겠어? Be 뒤에 ing가 붙어야지. 그럼 being 되잖아. 뭐 된다고요? Being. 그쵸? 자, 그럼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응? 뭐가 된다? Being laughed. 뭐 된다고요, 여러분? Being laughed 들어가면 자, 두려워합니다. 뭘 두려워하죠? 비웃음 당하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다음요. 나는 regretted 후회합니다. Accepting not the job. 그 일자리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을. 얘들아, 동명사 부정은 동명사 앞에 not이 들어가니까 accepting not이 아니라 뭐 들어간다? Not accepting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다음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뭐가? 그가 1등상을 받은 게. 자, 여기 봐봐. Winning이 동명사거든. 동명사 앞에 들어간 거 얘는 뭐냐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뭐라고 따라해볼까요? 뭐라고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여러분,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요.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적어야 돼요. 뭐나 뭐 적으라고요? 소유격이나 목적격. 그럼 뭐나 뭐 들어간다, 여러분? He를 his나 him으로 고치죠. 뭐나 뭐로 고친다? His나 him으로 고치겠습니다. 다음 10번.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골라라. 1번 hang out이 아니죠. 왜냐하면 is가 동사야. 그럼 앞부분은 주어 자리거든. 그럼 친구와 어울려 다니는 것, 노는 것, 뭐뭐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야. 그럼 hang 말고 뭐 들어간다? Hanging 들어가죠. Hanging. 맞죠? 어울려 다니는 것은 되니까. 다음요. 4번. 우리는 complain, 불평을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having treated rudely. 무례하게 대접한 것이 아니가 무적이래. <laughs> 무례하게 뭐 된 걸까, 얘들아? treat은 대하다, 대접하다가 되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그럼 뭘까? 무례하게 대접받은 거잖아. 그러면 그냥 treated가 아니고 뭐 들어간다? be 플러스 pp니까 be treated가 들어가야지. 뭐 들어간다고? Be treated. 근데 앞에 지금 having이 있지, having. 그러면 have 뒤에 pp가 들어가니까 be를 뭐로 고치면 될까? Been으로 고치면 되겠네. 그치? 우리는 불평을 했습니다. Having been treated. 대접받았던 것에 대해서. 맞죠? treat은 대접하다야. 대접받은 걸 불평하는 거니까 be pp야. 근데 having에 걸리니까 been pp가 돼서 having been treated. 대접받은 것에 대해서 불평을 한 게 되겠다. 그죠? 틀린 건 1번, 4번이었어요. 다음 11번. 자, 그 직원들은 공정하게 임금을 지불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화가 나 있다. 자, 그 직원들은 are angry, 화가 나 있대. 맞죠? 자, 직원들 어디에 났을까? 자, 뭐뭐에 화가 나다는 at이야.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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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지불받지 못했다. 맞지? 자, 부정어구가 앞에 들어가. 동명사 앞에 들어가거든. 맞지? 자, 그럼 봐봐. at가 적어놓고 화가 났습니다. 돈을 받지 못한 것에 화가 나 있대. 잘 생각해봐. 근데 얘들아. 화가 난 거는 지금이야. 근데 돈을 못 받은 건 뭐지? 과거잖아. 돈을 못 받은 건 과거야. 그럼 그냥 동명사가 아니고 무슨 동명사다, 여러분? 완료 동명사가 들어가야 돼. 완료 동명사니까 뭐 플러스 뭔데? having 플러스 pp야. 맞지? 자, 그러면 having pp가 들어가야 돼. having pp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들아, pay는 돈을 지불하다거든. 근데 이거는 지불한 거야, 지불 받는 거야? 지불 받는 거잖아. 그치? 뭐라고 이거는? 지불 받는 거라고요. 그쵸? 자, 그럼 다시 와보세요, 여러분. 그 직원들은 지불 받지 못한 거잖아. 그러면 이게 pay가 또 be PP로 바뀌어야 되거든. 자, 그럼 해볼까? 화가 났습니다. 뭐 된 것에 대해서? having been paid야. 근데 돈을 받았어, 못 받았어? 못 받았잖아. 그치? 돈을 못 받았지. 앞에 뭐 들어간다고 하면 not 들어가야지. 그러면 not having been paid. 어떻게? fairly, 공평하게야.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요? 위로 올라오세요, 여러분. 자, 보세요. <clears throat> 화가 난 건 지금인데 화가 난 건 지금이라고 했어. 못 받은 건 과거야. 그럼 그냥 동명사가 아니고 뭐 적어야 된다고, 여러분? 완료 동명사를 적어야 돼. 뭐 적으라고, 여러분? 완료 동명사야. 완료 동명사는 having pp야. 맞지? having pp. 오케이? 자, 근데 그러면 생각하면 얘들 뭐가 들어간다? having paid인 것 같잖아. 근데 이 사람은 돈을 받는 거야. 그러면은 뭐가 돼야 되는데? 수동이니까 be PP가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면은 having 그대로 내려오시고 더 해볼까? having 그대로 내려오고 be의 pp는 뭐가 된다? been. 그 다음 paid. 맞지? 그럼 having been paid야. 돈을 못 받은 거니까 앞에 뭐가 들어갔다? not이 들어갔다고. 그래서 다 몇 번 돼? 4번 돼서 근로자들은 화가 납니다. 뭐에 대해서? 돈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되겠다. 그죠? 자, 다음요. 12번입니다. 나는 네가 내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을 신경 쓰지 않아. 자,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I don't mind. 나는 신경 안 써. 요까지는 똑같다. 그지? 나는 신경 쓰지 않는데 네가야, 네가. 네가, 네가. 그럼 뭐 들어간다? you가 들어가야지. 이게 뭐다? 의미상의 주어야. 맞죠? You. 네가 사용하는 것을, 뭐 하는 것을? using. 사용하는 것을 to 적으면 돼, 안 돼? 안 돼. 왜? mind 뒤에 ing거든. 그래서 ing야. 뭘 사용하는 겁니까? My computer. 내 컴퓨터 사용하는 것을. 맞지? 그럼 12번 답은 몇 번 되겠습니까? 몇 번 될까? 선생님, 답 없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아까 뭐라 그랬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렇게 목적격을 쓰거나 아니면 your 소유격 써도 괜찮아. 목적격, 소유격 다 된다고. 그럼 다 몇 번 되겠어? 몇 번이야? 3번이잖아. 나는 don't mind 신경 쓰지 않는다. Your 네가 의미상의 주어 using my computer 내 컴퓨터 사용하는 것을. 그죠?
다음 13번. 자, did you forget promising to get back home early? 자, 너는 깜빡했니? 약속했던 것을 뭐 하겠다고? 집에 일찍 돌아오겠다고. Forget ing가 뭔데? Forget ing가 뭐뭐 했던 것을 잊다야. to가 아니고 ing다. 했던 것을 잊다. 그죠? 14번은 is an issue that's worth discussing. 여러분, be worth ing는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야. 그러면 그것은 어떤 쟁점이야? 토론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쟁점입니다. 그것은 토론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쟁점입니다. 15번 remember ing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너는 기억하니 결혼식에서 노래했던 것을. 맞죠? 너는 기억하니 결혼식에서 노래했던 것을. 이렇게 되겠죠. 다음 A번은요. 어, 후. A번은 go ing가 뭡니까? 뭐뭐 하러 가다야. 그럼 뭐 들어간다? Shopping, shopping. Go ing 뭐뭐 하러 가다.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뭐 들어가 있습니까? 뭐뭐 하느라 바쁘다는 be busy ing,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뭐 들어간다? Doing. 다 몇 번 되지? 3번 되겠다. 오케이? 자, 다음요. 17번 여기 보십시오. 자, as soon as가 뭡니까, 여러분? As soon as가 뭐뭐 하자마자야. As soon as가 뭐라고, 여러분? 뭐뭐 하자마자. 이거랑 같은 말 알까? As soon as 같은 말. 뭔지 알아, 얘들아? On ing야. 뭐라고요? On ing. 뜻이 뭐라고? 뭐뭐 하자마자가 돼야 돼. 그러면 don't forget to call me. 나에게 전화할 거 잊지 마. On arriving. 도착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는 on ing as soon as가 됩니다. 그죠? 다음요. 18번입니다. 자, what do you say to ing? What do you say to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되거든. 뭐뭐 하는 게 어때? 그지? 그럼 뭐 될까 이거는? How about 아니면 what about 맞나요? Ing야. 그러면 how about eating out? 외식하는 게 어때? 오늘 밤 이렇게 되겠다. 그죠? 19번은 it is possible to 뭐뭐 하는 게 불가능하다. 맞지? 뭐뭐 하는 게 불가능하다. 그럼 어떻게 들어갈까 이거? 같은 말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 머릿속에 한번 굴려볼까요? 뭐뭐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뭐뭐 할 수 없다는 there is no ing야. 뭐라고? There's no ing. 맞지? 그래서 그것들은 그것들이래. 내 실수를 부인할 수 없다. 내 실수를 부정할 수 없다는 거죠. There's no ing입니다. I'd like to leave. 자, I'd like to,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나는 모든 것을 남겨두고 싶다. 맞지? 자, 그럼 뭐뭐 하고 싶다. 뭘 고칠까? 20번 뭐로 고칠까? 뭐뭐 하고 싶은 건 feel like ing랑 같아. 뭐랑 같다고? Feel like ing. 그럼 leave ing가 뭐 들어간다, 여러분? Leaving. I feel like leaving. I feel like leaving everything behind. 오케이? 다음 21번입니다. 자, 밑줄 친 부분 씀이 나머지야. 다른 것은 딴 건 전부 다 봐봐. 첫 번째 문장. 나는 보는 것을 즐깁니다. 두 번째 건 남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을 잘합니다.
내 형은요, 나를 놀리는 것을 계속합니다. 정크푸드 먹는 것을 그만둡니다. 전부 다 뭐뭐 하는 것 뭔데? 이건 동명사야. 이거 뭐라고? 동명사. 맞지? 5번은 뭡니까? 내 직업은 내 지식을 남들과 <clears throat> 나누는 것입니다. 어, 선생님, 이것도 동명사예요. 충격이에요. 그럼 답이 왜 5번인 거죠? 라고 할 수 있어. 왜 답이 5번일까? 자, 봐봐. 이거는 봐. 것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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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쌤, 얘들아, 을을로 끝나면 다 무슨 자리야? 그렇지. 목적어 자리야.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 자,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지워졌어. 다시 지우고 설명하면 되지. 뭐 어렵겠어, 얘들아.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뭐뭐하는 것을이 되니까 무슨 자리다? 목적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가 된다는 거야. 자, 근데 5번은 뭔데? 나누는 것이다. 뭐뭐하는 것이다. 이건 뭡니까? 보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야. 그래서 5번만 똑같은 동명사지만 용법이 다르다. 오케이? 다음 22번입니다. 어법상 틀린 것은 뭐가 틀렸을까? 4번이야. 나는 외동아입니다. 나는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합니다. 여기 보세요. 자, used to 동사 원형. 뜻이 뭐야? 뭐뭐 하곤 했다. 지금은 하는 거 안 하는 거? 지금은 안 하는 거야. 그 다음, 자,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에 사용되어지다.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하다. 세 개가 뜻이 다 달라. 기억해야 돼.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에 사용되어지다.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해지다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거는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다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뭐라고 여러분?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다가 되는 거니까 뭐 들어간다 그러면 I'm used to be가 아니고 being 들어가야죠. 뭐 들어간다고요? Being. 그죠? 다음 23번. 요즘 나는 잠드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뭐뭐에 어려움을 겪다. Have trouble ing야. 그럼 fall을 뭐로 고칠까? Falling asleep. 나는 잠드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음. 자, why don't you 뭐 하는 게 어떻습니까? Why don't you try? 행해보는 게 어떨까요? 뭐 하는 걸? Taking, 택해보는 거죠. 뭐를? Another route. 또 다른 경로를. 맞나요? 자, 얘들아, try ing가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Try ing가 뭐라고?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한번 해보다. Try to는 노력하다지. Ing는 한번 해보다입니다. 그래서 다른 길을 택해보는 게 어때? 한번 택해볼까? 그 말 되겠죠. 자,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Cannot help ing. 같은 말 cannot but 동사 원형. 맞아요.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원형이야. 그러면 자, Jordan 과거니까 can't 하면 안 돼. 뭐 들어간다? Couldn't. Jordan couldn't. 지워졌어, 얘들아. 자, 다시 해볼까? 이왕 지운 거 예쁘게 지우고. 자, Jordan Couldn't. Jordan couldn't help shouting. 아니면 어떻게 할까? Jordan couldn't but shout 하면 되는 거죠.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오케이? 자, 얘들 정말 핵심이 들어간 문제들이야. 그래서 쌤이 풀이했는 거 보면서 했지만 다시 한번 틀린 거 풀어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연락 주시면 다시 한번 개별적으로 설명해 줄게요. 알겠죠? 자, 그 다음 풀이에서 만날게요.